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의 요청이 있었던 이 작고 귀여운 문어 키링을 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 이번 편에서는 이 문어를 만들고 다음 편에서는 드디어 이 타코야키 모자까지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만들려면 이 문어가 필요해서 오늘은 제가 문어 만드는 방법을 정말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코바늘이 처음이신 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천천히 차근차근 따라와 주세요. 제가 이 문어 만들 때 사용한 실은 바로 로미오 실을 사용했고요. 색상은 27번, 그리고 이 눈은 로미오 실보다 살짝 얇은 줄리엣 실 63번을 썼어요. 그리고 코바늘은 5호 3mm 코바늘 준비해 주시고 가위랑 돗바늘만 챙겨와 주시면 이제 문어 만들 준비는 끝이 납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셨으면 문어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먼저 실 끝부분을 찾아서 가져와 주시고 이제부터 왼쪽 상단의 도안을 보면서 같이 떠볼 건데, 도안을 보면 1단 매직링, 짧은뜨기 6개, 그리고 빼뜨기라고 써있죠. 그래서 이 첫 번째 있는 매직링 만들기부터 해볼게요. 자, 제가 매직링 만드는 방법은 먼저 이 실을 내 새끼손가락 길이 정도로만 남겨서 오른손 엄지랑 검지로 찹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왼손 검지에 바깥쪽으로 실을 한 바퀴 그리고 두 바퀴 감아줄 거고, 이 남아있는 실은 뒤에 중지가 살짝 잡아서 고정해주고 이 길게 나오고 있는 실은 나머지 손가락으로 잡아서 고정해주세요. 그러면 이런 손 모양이 됐죠. 그럼 이제 코바늘은 편하게 잡고 방금 감아준 이 실 두 가닥 안으로 코바늘을 쏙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고리 끝에 긴 실을 살짝만 걸어서 딱 여기까지만 끌고 나와주시고 코바늘을 살짝 밀어준 다음에 긴 실 밑으로 바늘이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바늘을 긴 실 밑으로 보내면서 한번 감아서 이 고리에 실이 걸릴 수 있게 딱 잡아준 다음에 뾰족한 부분이 바닥을 보게 해놓고 그대로 끝까지 쏙 끌고 나와주세요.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 이제 바늘이랑 그리고 손에 걸린 실 다 같이 잡고 살살살살 빼주시면 요렇게 매직링 준비가 됩니다. 요게 제일 어려운 건데 여기까지 하신 거예요. 이제 제가 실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왼손 새끼손가락에 실을 한번 감아서 검지 뒤로 간 다음에 엄지랑 중지로 매직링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1단을 뜰 때는 살짝 중지에 껴놓고 뜨면 조금 수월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잡고 1단을 떠볼게요. 이때 중요한 게 이렇게 실의 텐션이 살아있어야 돼요. 너무 여기 있는 실이 길어도 뜨기 힘들고 너무 빳빳해도 실이 나오지 않으니까 뜨기 편한 그 텐션을 찾아주셔야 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제일 어려울 거예요. 근데 하다 보면 분명 자신에게 잘 맞는 텐션을 찾게 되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만약에 더 자세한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매직링 만들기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이제 짧은뜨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짧은뜨기 하는 방법은 이 매직링 안에 바늘을 쏙 넣고 긴 실을 한번 감아서 끌고 와주세요. 요렇게. 그러면 바늘의 실이 지금 하나, 둘, 두 가닥 걸려있죠. 그러면 이때 바늘이 또 실 밑으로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한번 감아서 고리 끝에 실 걸려있는 거 보이시죠? 이대로 끝까지 쏙 끌고 나와주시는 게 바로 짧은뜨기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짧은뜨기를 해주시고 만약에 오늘이 코바늘이 처음이신 분들은 이런 단수링이 있으시면 살짝 돌렸을 때 이 V자에 이 링을 걸어서 표시해주세요. 단수링은 다이소에서도 파니까 뜨개 입문하실 때 있으면 아주 유용하게 쓰실 거예요. 이렇게 첫 번째 짧은뜨기를 만들고 단수링으로 표시까지 해줬으니까 나머지 짧은뜨기 5개도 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잡고 매직링 안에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두 가닥 걸려있을 때 감아서 쏙 빼주기. V자가 하나 더 생겼죠? 이게 두 번째 짧은뜨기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 매직링 안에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바늘에 실이 두 가닥 있을 때 감아서 빼주기. 셋, 또 매직링 안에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두 가닥 있을 때 감아서 빼주면 짧은뜨기 넷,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감아서 빼주기. 다섯, 벌써 마지막이죠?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두 가닥 걸려 있을 때 감아서 빼주기. 여섯. 이렇게 짧은뜨기 6개를 떠주셨으면 바늘을 살짝 당겨서 잠시 바닥에 내려놓고 저희가 짧은뜨기 했던 코를 잠시 잡고 이렇게 옆으로 돌려주세요. 그러면 여기 실이 두 가닥 나와 있는 거 보이죠? 저희가 처음에 두 번 감아줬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닥이 있는데요. 이제 이 매직링을 조여서 모아줄 거예요. 그러기 위해 지금 여기 화면을 잘 봐주세요. 제가 꼬리실 살짝만 당겼을 때 어떤 실이 움직이는지 찾아주세요. 제가 당겨보겠습니다. 지금 왼쪽 실이 살살살 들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절대 잡고 끝까지 당기지 마시고 이 살살살 들어간 이 실을 잡은 다음에 아래에 있는 실을 빼준다는 생각으로 내가 있는 쪽으로 방금 그 움직인 실을 잡고 끝까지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 반대쪽 실이 쏙 들어가면서 매직링이 모아집니다. 저희가 방금 이렇게 잡아당겨준 이 실도 없애줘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 이 꼬리실을 잡고 끝까지 쭉 당겨주시면 이렇게 아주 예쁘게 매직링이 모아집니다. 이제 다시 저희가 이 늘려놓은 고리에 바늘을 넣어줄 건데 실을 잡고 살짝 당겼을 때 이렇게 쏙 움직이는 부분이 바늘 앞으로 올 수 있게 바늘을 넣고 마저 쭉 당겨서 다시 원상복구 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빼뜨기라는 걸 해줄 건데, 빼뜨기는 마지막 코랑 첫 코랑 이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항상 이 첫 코 자리를 잘 찾아주셔야 돼요. 저희는 단수링으로 표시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링을 잡고 살짝 당겨주면 첫 코 자리가 더 명확하게 잘 보입니다. 자, 이렇게 살짝 당긴 다음에 쏙 빼줄게요. 그러면 여기 살짝 이 떠있는 이 구멍에 바늘 넣고, 이때 V자가 전부 다 바늘에 찔릴 수 있게 이렇게 통과시켜주세요. 그리고 실을 이제 감아서 끌고 나와주세요. 짧은뜨기는 여기서 바늘을 한 번 더 감아서 빼줬다면, 빼뜨기는 다시 보여드릴게요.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그 끌고 온 실을 그대로 끝까지 빼주는 게 빼뜨기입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1단입니다. 2단 도안 같이 봐볼까요? 2단은 기둥사슬, 늘리기 6번, 그리고 빼뜨기라고 써있죠. 늘리기 하는 방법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먼저 일단 기둥사슬을 만들어야 돼요. 모든 단을 시작할 때 거의 기둥사슬을 만드는데, 기둥사슬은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서 끝까지 쏙 빼주는 게 바로 이게 사슬 하나입니다. 짧은뜨기의 기둥사슬이 될 거예요. 이 사슬은 코수에 포함하지 않아요. 자, 이제 늘리기를 해볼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코 위치가 정말 중요한데요. 방금 기둥사슬 만들었죠? 기둥사슬 바로 아래에 있는 V자에 바늘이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콕 찔러주세요. 그리고 실을 끌고 와서 일단 아까 했던 짧은뜨기 한번 해주고, 근데 도안을 보면 늘리기 6번이에요. 그래서 모든 코를 늘려줘야 돼요. 방금 들어갔던 코에 다시 바늘을 넣고 똑같은 방법으로 짧은뜨기를 한번 더 해주세요. 그러면 첫 번째 늘리기가 됐습니다. 이번 단에도 이 V자가 두 개가 생겼죠? 두 번째 V자 말고 이 첫 번째 V자에 단수링으로 첫 코 표시해줄게요. 이제 마저 남은 늘리기 5번을 쭉 해볼게요. 자, 다음 V자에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두 가닥 걸려있을 때 감아서 빼주기. 두 번째 늘리기를 하고 있는데요. 또 같은 구멍, 방금 이렇게 짧은뜨기가 들어간 코는 늘어나 있어서 찾기가 쉬워요. 같은 구멍에 또 짧은뜨기 한 번 더. 그러면 두 번째 늘리기가 됐습니다. 이제 세 번째 짧은뜨기 한 번, 또 같은 코로 들어가서 늘리기. 자, 벌써 절반이나 했네요. 네 번째 짧은뜨기 한 번, 같은 자리로 들어가서 늘리기. 다섯 번째 짧은뜨기 한 번, 그리고 또 같은 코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한 번 해주면 다섯 번째 늘리기. 벌써 마지막이네요. 여섯 번째 늘.
트리기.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제 또 단수링 표시해놓은 코 빼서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그대로 빼주는 빼뜨기 해주시면 2단이 마무리됩니다. 이제 3단 바로 해볼게요. 3단에서 4단은 도안을 보면 똑같은데요. 같이 천천히 떠볼게요. 자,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서 쏙 빼준 다음에 일단 첫 코 자리 잘 찾아줄게요. 방금 이 기둥사슬 했던 코 바로 아래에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두 가닥 걸려있을 때 감아서 빼주는 짧은뜨기 잊지 말고 첫 코 표시해주시고, 이번 단은 그냥 V자 하나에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쭉 해주는 단이에요. 그래서 또 바로 옆에 V자 잘 찾아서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두 가닥 걸려있을 때 감아서 빼주는 짧은뜨기 해줄게요. 자, 여기서부터 같이 세면서 해볼까요? 첫 코 했고 방금 해준 게 두 번째 코니까 둘, 다음 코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마지막 12. 이렇게 같이 12개의 짧은뜨기를 다 했는데 뭔가 마지막 코랑 첫 코랑 멀어 보여서 여기 코를 하나 더 해야 될 것만 같죠? 하지만 코수 정확하게 세어주셨고 12개가 맞다면 이제 바로 빼뜨기를 해주셔야 돼요. 원래 마지막 코랑 첫 코랑 이렇게 살짝 멀어 보이는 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코에 표시해놨던 단수링 빼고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끝까지 당겨서 빼주는 빼뜨기. 여기까지가 3단입니다. 4단도 같은 방법으로 같이 만들어 볼게요. 일단 바늘에 실을 감아서 쏙 빼주는 기둥사슬 하나 만들고 기둥사슬 바로 아래에 첫 번째 짧은뜨기로 시작. 첫 코 자리 단수링으로 표시해주고 이번에도 한 코에 하나씩 쭉 가볼게요. 다음 V자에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감아서 빼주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마지막 12. 이렇게 짧은뜨기 12개 다 해주셨으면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단수링 빼고 첫 코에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끝까지 빼주는 빼뜨기에서 4단도 마무리할게요. 그럼 이렇게 동그란 반원 형태가 나오는데요. 이제 5단에서는 줄여서 동글동글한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줄이기 하는 방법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일단 기둥사슬 하나 만들고, 자, 이제 줄이기를 바로 해볼 건데 짧은뜨기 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방금 이 기둥사슬 만든 코 바로 아래 코에 원래 첫 코 자리죠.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여기서 감아서 빼지 마시고 이 상태로 바늘에 실이 두 개가 걸려있는 상태로 다음 V자에 바늘을 넣고 또 실을 끌고 와주세요. 그러면 바늘에 실이 하나, 둘, 셋, 세 가닥이 걸리게 되죠. 이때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서 이 세 가닥을 한 번에 전부 통과시켜 주시면 요게 바로 짧은뜨기 줄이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첫 코에 단수링 표시해 줄게요. 이제 남은 10코도 줄이기 5번으로 5코로 줄여줄 거예요. 자, 천천히 같이 따라와 주세요. 방금 줄여준 코는 요렇게 바늘 살짝 당겼을 때 코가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바늘이 다시 들어가면 안 되고 꼭 이렇게 돌려봤을 때 예쁜 V자로 다시 바늘 넣고 다음 코부터 잘 찾아서 줄이기를 해주셔야 돼요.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바로 다음 V자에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주세요. 그럼 바늘에 실이 세 가닥 걸려있죠? 감아서 한 번에 짜르륵. 그러면 두 번째 줄이기가 됩니다. 자, 다음 코에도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옆에 코로 또 들어가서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세 가닥 한 번에 감아서 빼주기. 그러면 세 번째 줄이기. 이제 네 번째 줄이기 해볼게요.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옆에 V자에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세 가닥 걸려있을 때 감아서 빼주기. 넷. 자, 이제 두 번 남았습니다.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옆에 코로 들어가서 실 끌고 온 다음에 감아서 빼주기. 다섯. 자, 마지막 줄이기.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마지막 남아있는 한 코에 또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주세요. 세 가닥 감아서 한 번에 짜르륵. 그러면 줄이기 6번이 끝났습니다. 이번엔 좀 더 멀어 보이죠? 근데 이게 맞습니다. 자, 이제 단수링 꽂아놓은 첫 코 빼주고 첫 번째 V자 잘 찾아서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시면 되는데, 첫 번째 V자가 어딘지 모르겠거나 헷갈리시면 이렇게 살짝 돌려서 마지막으로 해준 이 줄이기, 그러니까 이 V자 코 보이시죠? 이 V자부터 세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6번째 V자를 찾아서 이 위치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첫 코를 찾는 방법도 있어요. 5단에 빼뜨기까지 해주면 이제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저희는 동글동글한 모양을 위해 손으로 이렇게 살짝 통통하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저는 잠시 바늘 당겨서 빼놓고 저희가 처음에 매직링 만들면서 생겼던 이 꼬리실을 이렇게 문어 머리 안으로 좀 숨겨주고 뜰게요. 따로 잘라버리실 필요는 없고 저처럼 그냥 이렇게 머리 안에 숨겨놔주세요. 이제 다시 바늘 넣고 벌써 여러분 마지막 단인데요. 마지막 6단에서는 같이 문어다리를 만들어 볼게요. 문어다리도 기둥코 하나로 시작해서 이번에는 긴뜨기라는 걸 처음으로 해볼 건데요. 긴뜨기도 짧은뜨기랑 정말 비슷한데 짧은뜨기는 바로 이렇게 바늘이 들어갔다면 긴뜨기는 바늘에 실을 한 바퀴 감아서 그리고 똑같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실을 끌고 와서 쏙 빼주면 짧은뜨기와는 다르게 바늘에 실이 세 가닥이 걸려있죠? 이 세 가닥을 감아서 한 번에 빼주는 게 바로 긴뜨기입니다. 근데 저희가 도안을 보면 기둥사슬 만들고 긴뜨기 3코 늘리기 라고 써있죠. 말 그대로 한 코에 긴뜨기를 3번 해주시면 돼요. 다시 바늘에 실을 감아서 방금 들어갔던 이 구멍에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이렇게 세 가닥 있을 때 바늘에 실을 감아서 그대로 쏙 빼주세요. 그러면 두 번째 긴뜨기가 생겼습니다. 이제 마지막 또 바늘에 실을 감아서 방금 들어갔던 이 구멍에 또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세 가닥 걸려있을 때 감아서 쏙 빼주면 요게 바로 긴뜨기 3코 늘리기입니다. 요런 모양 잘 나오셨나요? 그러면 이제 요렇게 문어를 돌려서 다음 V자에 빼뜨기를 해줄게요. 자, 빼뜨기 하는 방법 잊지 않으셨죠? 안 감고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그대로 쏙 빼주기. 짠! 그럼 이렇게 귀여운 문어 다리가 하나 생겼습니다. 이제 방금 이 빼뜨기 해준 자리에 두 번째 다리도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바늘에 실을 감아서 한 번에 쏙 빼주고 요게 바로 기둥사슬입니다. 이제 긴뜨기 3코 늘리기를 해볼 거예요. 바늘에 실을 감아서 방금 이 빼뜨기하고 기둥사슬 만들었던 그 코 안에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세 가닥 걸려있을 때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서 쏙 빼주세요. 긴뜨기 한 번, 또 바늘에 실을 감아서 구멍 안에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감아서 세 가닥 빼주기. 긴뜨기 두 번, 또 감아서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감아서 빼주기. 이렇게 긴뜨기 3코 늘리기를 해주셨으면 다음 코가 잘 안 보일 거예요. 원래 이렇게 있던 문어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다음 V자가 바로 보입니다. 다음 V자에 빼뜨기 해줄게요. 쏙! 자, 그러면 다리가 벌써 띠용띠용 두 개가 생겼습니다. 자, 이제 방금 빼뜨기 해준 코에도 문어 다리를 만들어 볼게요. 기둥사슬 하나 세우고 긴뜨기 3코 늘리기를 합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긴뜨기 3코 늘리기를 해주셨으면 다음 V자 찾아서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그대로 빼주기. 자, 이렇게 해주시면 세 번째 다리가 생겼습니다. 벌써 반이나 왔어요. 또 기둥사슬 세우고 방금 빼뜨기 해준 코에 긴뜨기 3코 늘리기를 해볼게요. 하나, 둘, 감아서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세 가닥 한 번에 셋. 그러면 긴뜨기 3코 늘리기가 됩니다. 자, 다음 V자에 빼뜨기 해주시면 네 번째 다리 완성. 자, 끝까지 쭉쭉 떠볼게요. 기둥사슬 세우고 긴뜨기 하나, 또 긴뜨기 둘, 마지막 긴뜨기 셋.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다음 코에 빼뜨기. 벌써 마지막 다리인데요. 마지막 다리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기둥사슬 하나 세우고 마지막 코에도 똑같이 긴뜨기 늘리기를 3번 해주세요. 그리고 이 마지막 다리의 빼뜨기는 첫 번째 다리가 나온 코에 바늘 넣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첫 번째 다리가 나오고 있는 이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첫 코랑 마지막 코가 이렇게 이어져요. 그러면 이때 바늘을 살짝 당겨서 빼주시고 실을 막 너무 많이 남길 필요는 없고 한 요 정도 남겨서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 고리 안에 다시 바늘 넣고 실을 끝까지 쏙 빼주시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당겨도 실이 풀어지지 않아요. 이제 돗바늘로 이 마지막으로 잘라준 꼬리실 정리해 볼게요. 돗바늘 안에 실을 쏙 넣고 한번 당겨준 다음에 저희가 빼뜨기 해줬던 그 코로 다시 바늘을 찔러줄게요. 꼬리실을 안쪽으로 보내기 위함이에요. 이렇게 안쪽에서 나올 수 있게 쏙 당겨주시고, 그리고 아까 저희가 매직링 꼬리실 여기 안에 넣어줬잖아요. 이 꼬리실 두 가닥을 서로 만나게 해준 다음에 두 번 정도 묶어서 마무리해주면 아주 튼튼하지만 간단하게 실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 남은 실은 잘라주셔도 되고 저는 그냥 이렇게 문어 얼굴 안으로 쏙쏙 넣어줬어요. 짠! 그럼 요런 모양 잘 나오셨나요? 이제 이 동글동글한 눈 만드는 방법도 많이 궁금해하셔서 정말 간단한 방법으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눈을 만들어줄 실을 소량 잘라서 준비해 주시고 돗바늘에 실을 넣고 이 실 끝부분에 매듭을 지어주세요. 이때 실이 밖으로 빠져나오지 않게 살짝 두툼한 매듭을 지어줬고요. 이제 이 문어 안쪽으로 바늘을 넣고 내가 원하는 눈 위치로 돗바늘을 빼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때 이 문어 빼뜨기 자국이 안 보였으면 좋겠어서 뒤로 이렇게 돌려놓고 예쁜 부분을 앞으로 한 다음에 이제 눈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3단과 4단 사이에 눈을 만들어 줬어요. 자, 먼저 이렇게 돗바늘을 빼주시고 안쪽에 매듭을 두껍게 묶어놔서 웬만하면 당겨서 나오지 않아요. 그럼 이 상태로 이제 그냥 흔한 매듭이에요. 저희가 평소에 많이 쓰는 그 매듭을 지어줄 건데 문어랑 실이랑 고정되게 찹 잡아서 끝까지 당겨주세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는데 이 상태로 이 눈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게 조심스럽게 바늘을 찔러 넣고 옆에 눈이 있으면 귀여울 것 같은 위치로 나옵니다. 이때는 살짝만 당겨주셔야 돼요. 너무 힘줘서 세게 당겨버리면 눈이 안으로 쏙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첫 번째 눈이 예쁘게 생겼죠? 옆에 눈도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매듭을 묶어서 만들어줄게요. 문어랑 실이랑 손톱으로 쫙 눌러서 잡고 끝까지 당겨주는데 너무 세게 팍 당기진 않기. 자, 그러면 반대쪽 눈도 생겼습니다. 다시 돗바늘로 이 실을 눈이 나온 곳으로 넣고 몸속으로 숨겨줄게요. 이렇게. 짠! 그러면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눈을 만들어 봤고요. 눈 위치나 간격은 이렇게 좁게도 해보고 넓게도 해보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저게 더 귀여운데? 하는 방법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남은 실은 가위로 잘라서 또 문어 머리 안으로 숨겨줄게요. 짜잔! 손가락에 쏙 들어가서 이렇게 껴서 갖고 놀아도 되고요. 이렇게 군번줄 달아서 자체적으로 키링으로 써도 너무 귀엽고요. 다음번에 같이 만들 이 타코야키 모자를 만들어서 문어에 씌워주면 아주 아주 귀여운 세상에 하나뿐인 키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번엔 이 타코야키 모자 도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